구미와 대구, 경산을 오가는 비수도권 최초의 광역철도인 대경선이 개통돼 본격 운행을 시작했습니다. 내일 새벽부터는 대구 도시철도 1호선 하양 연장선도 개통하면서 대구와 경북 남부권 도시들 간의 이동이 훨씬 편리해질 전망입니다. 박재형 기자입니다.
대경선이 지난 14일부터 본격 운행을 시작했습니다. 구미 칠곡, 대구 경산을 1시간가량으로 하루에 많게는 100차례가량 오고 갑니다. 이용객들은 예전보다 이동하기가 수월해졌고 교통비 부담도 줄었습니다. 대경선의 기본 요금은 1,500원, 구미에서 경산까지도 2,800원이면 한 번에 이동할 수 있습니다. 광역 환승제를 통한 무료 환승과 환승 할인까지 적용됩니다.
교통카드를 이용해서 뭐 예약할 필요도 없고 바로 다닐 수 있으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예, 환승도 되고.
배차 간격은 출퇴근 19분, 평소 25분. 기존 열차에 비해 배차 간격이 짧고 막차 시간도 늘어난 점도 장점으로 꼽힙니다.
예전에는 버스를 한 두 번 정도 환승해서 학교까지 1시간 40분 정도 걸렸는데 대경선이 개통되고 나서는 이제 가는 시간이 많이 단축돼서 약 한 40분 정도?
경산 구미를 잇는 현재 노선을 김천까지 연장하는 대경선 2단계 사업을 위한 사전 타당성 조사도 진행 중입니다. 올해 대구 경북 철도 교통망 변화의 또 다른 한 축인 대구 도시철도 1호선 하양 연장선은 내일 새벽 5시 30분 첫 차를 시작으로 본격 운행됩니다. 대구 동구 안심역에서 경산 하양역까지 총 8.89km를 연결하며 대구 한의대 병원역, 구호역, 하양역이 신설됐습니다.
대구와 경산 간을 통근 통학하는 지역 주민들의 일상생활이 훨씬 편리해지고 국도 5호선 등 기존 자동차 도로의 혼잡 또한 상당 부분 완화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철도 교통망이 큰 폭으로 확충돼 대구와 인근 도시가 하나의 생활권으로 묶이면서 사회, 경제 각 분야에서 변화를 예고하고 있습니다. MBC 뉴스 박재형입니다.